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제가 지난주에 이제 대충 뭐 고추 순 따주기 해가지고 밑에를 그냥 훑고 갔잖아요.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밑부분을 이렇게 여기서 잡고 이렇게 훑어주고 이렇게 갔는데, 이제 오늘은 곁순을 키울 것만 남기고 어, 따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방아다리 밑으로 한번 보시면은 여기 한 건데, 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아, 방아다리잖아요. 그 밑에서 하나, 둘, 세 개 요 정도를 이렇게 남겼어요. 곁순을 하나, 둘, 뒤에도 있구나, 네 개구나, 요렇게 남겼어요. 그럼 밑에를 따줬기 때문에 뭐 조금 밑에까지 가지가 내려오긴 했으나 어, 그래도 이제 밑부분은 훤하게 네 개니까 세 개만 남기고 요렇게 요렇게 따주면 이제 얘네들이 올라가 가지고 다분지처럼 이렇게 돼요. 왜 요새 어, 다분지 묘, 모를 모종을 어려서부터 키워 가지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밑에 이렇게 쭉 따졌기 때문에 밑부분이 뭐 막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단지 방아다리 밑으로 한 세 개 정도만 남긴 거예요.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여기 방아다리가 여기 있고 밑으로 하나, 둘, 세 개 정도를 이렇게 남겼습니다. 얘네들이 조생종이기 때문에 이제 초기 착과량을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, 곁순을 좀 남겨 가지고 이제 그럼 가지가 되게 많이 벌겠죠. 가지가 많이 번다는 얘기는 고추가 많이 달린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여기도 보면은 이제 제가 그래서 훑어줄 때 방아다리 밑에서부터 확 훑은 게 아니라 그냥 지면 있는 데서만 이렇게 훑었잖아요. 위에는 이제 볼라고. 그래서 일주일이 된 거고 이렇게 놔주고 있어요. 그럼 여기도 이렇게 따주면 여기가 방아다리가 있고 여기 방아다리가 여기 있고 하나, 둘, 세 개를 이렇게 남겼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얘네들도 이제 이렇게 얘네처럼 이렇게 이제 금방 따라잡아요. 얘네들 키를 따라잡아요, 얘네가. 그래가지고 어, 풍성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또 하나 더 볼까요? 마지막으로. 여기 보시면은 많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곁순이 방아다리는 여기고, 얘는 방아다리에서 삼 분지로 갈라졌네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, 딴 데를 세 개 남겼다면 두 개, 네 개 남겼다면 한 세 개, 하나만 더 적게. 이 분지로 갈라진 것보다 삼 분지로 갈라졌으니까 하나 정도로 덜 남겨도 되겠죠. 그래서 여기 따고, 밑에 따주고 그 다음 또 따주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남겼습니다. 여기 밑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더 풍성한 결실을 기대하면서 곁순을 따주고 있습니다. 곁순 따줄 때 이 본잎은 이렇게 딸려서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두 손으로 하세요. 한 손으로 잎을 잡고 한 손으로만 대가지고 똑 그렇게 해야지 쉽게 떨어집니다. 저렇게 고추 곁순을 이제 다 아, 따주고 방아다리 밑에 한 세 개 정도씩만 이렇게 남겼습니다. 어때요? 그래도 뭐 밑부분이 훤하죠? 이걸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얘가 이제 이 분지인데, 요게 이 분지인데 여기서 곁순이 또 있잖아요. 이렇게 곁순이 또 있으니까 한 사 분지는 되는 거죠, 적어도. 또 여기서 요 얘도 요, 요 얘도 또 커 올라오면은 이제 여기는 지금 얘가 삼 분지로 갈라졌는데, 처음에 삼 분지로 갈라졌는데 밑에서 요 곁순이 또 세 개가 올라오고 있으니까 나중에 되면 이제 이 위에가 부채 펼쳐 놓은 것 같이 빽빽하게 이렇게 커 올라가죠. 이런 식으로 여기 옆에서 볼까요? 가까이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은 하나, 둘, 세 개를 이렇게 남겼습니다. 다음 주에 보면 얘네들도 많이 커 올라갔을 거예요. 에듀파머입니다.